레이디 앤터벨럼의 Need You Now. 그리고 아까 전에 들으셨던 곡은 알란 워커 피처링 이젤린 솔레임의 Faded였습니다. 윤소영 씨, 안녕하세요. 날씨가 따뜻해져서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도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시고요. 언제나 방송 잘 듣고 있어요. <laughs> 소영 씨처럼 귀엽게 했어요. 방송 잘 듣고 있어요. 윤소영 씨였고요. 또 우리 자경이님은 항상 좋은 방송 고맙습니다. 수고 많으시죠. 오늘은 유해준의 나에게 그대만이 신청합니다. 출근하면서 함께하네요. 모두들 오후 시간에도 편안하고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래요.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History and Today. 1939년 오늘 소련 최초의 국가원수 레닌의 부인이었던 나데흐다 크룹스카야가 세상을 떠납니다.
님.
마르크스주의 혁명운동을 하다 레닌을 만난 그녀는 레닌과 함께 시베리아로 유배된 후 그곳에서 시를 올리고 그의 평생 동지가 되는데요. 레닌이 암살 미수에 의한 부상 후유증과 매독 및 폐질환으로 운신이 불편해지고 뇌졸중으로 몸져 누웠을 때도 그의 손발이 되어줬던 그녀는 부군상을 치른 후 소비에트 연방의 교육인민위원회 위원으로 활동하다 숨을 거둡니다. 1989년 오늘 베네수엘라의 수도 카라카스에서 대규모 반정부 시위가 시작됩니다. 베네수엘라 정부가 국제통화기금이 구제금융을 제공하는 대가로 강요한 신자유주의 정책을 본격 추진하기 위해 대중교통요금을 인상하자 분노한 시민들이 즉각 항의 시위에 나선 건데요. 도시 빈민계층들의 저항으로 발생한 카라카스 빈민항쟁에 대해 정부는 계엄령을 선포하며 초강경책으로 맞섰으며 저격수까지 동원한 학살 진압으로 2천여 명의 시민이 숨집니다. 한편 빈민항쟁에 대한 유혈 진압, 공금을 유용한 부패 혐의로 기소된 대통령 카를로스 안드레스 페레스는 결국 임기 중 퇴진합니다. 2018년 2월 27일 화요일, 오늘은 유일한 날입니다. 오늘 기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산책을 하고 차를 마시고 책을 보고 생각에 잠길 때 요즘은 뭔가 텅 빈 것 같아. 지금의 나 누군가 필요한 것 같아. 친구를 만나고 전화를 하고 밤새도록 깨어있어.
응?
네가 생각나. 모든 시간 모든 곳에서 날 널 느껴.